아, 이게 실제로 해보니까 어렵네요.
네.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아, 네.
어렵죠? 네. 아, 저게 왜 안 될까? 이런 느낌들이 든단 말이죠. 진짜 이걸 이해하려면은 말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 진짜 이걸 이해하려면은 이 말 구조? 이걸 파악해야 돼요. 그 진짜 이걸 이해하려면은 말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야 저 새끼 저거 그냥 그냥 같은 말 반복하는 거 아니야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음,
레디 액션! 그러면은 이 텍스트는 잠깐 접어두고 우리가 간단하게 제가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네, 네.
혹시 어제는 뭘 하셨나요?
어제 회사 가고 어, 연습 시간에 맞춰가려고 한 시간 빨리 퇴근해서 연극 연습하고 집에 와서 잤습니다.
음, 가려고 어제 회사 가고 연습 시간에 맞춰 가려고 한 시간 일찍 퇴근을 한 거죠?
네,
퇴근하고 연습하고 잤습니다. 좀 알아보기 좀 급하게 쓴다고 알아보시겠나요?
네.
네, 자, 이 이야기를 다시 저한테 해주세요.
어, 어제 회사 가고
자, 여기서부터가 이미 잘못됐어요. 왜 잘못됐을까요?
어, 그, 네, 아, 음,
왜냐면 이게 여기 이 텍스트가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자, 해볼까요? 어제 회사 가고 이미, 왜냐면 질문을 받은 적이 없잖아요, 지금은.
네, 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속으로라도 들었다고,
아니, 진짜 들으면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걸 잘 알아야 돼요.
네,
우리가 연기를 왜 할 수 있냐면 진짜 연기를 하려고 하면은 몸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서 이야기를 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맨날 강조하는 게, 아, 이야기라고 이걸 생각을 해보자. 그럼 본인이 지금 가져갔어야 되는 거, 상황에 대해서 인지해서 가져갔어야 되는 거는 물리적으로 여기는 똑같잖아요. 진짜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제 뭐 했나요? 라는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앉아서 이런저런 연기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가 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연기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가 이제 여기서 알려주는 이 액팅 코치 이성식이라는 사람이 물어봤어.
음, 음.
갑자기 뜬금없이 어, 혹시 어제 뭐 했냐고. 그래서 난 생각을 한 거죠. 어제? 어제 뭐 했지? 어, 생각났어. 어제 뭐 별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아. 네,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회사 가고, 아, 연습 시간 맞춰가려고 한 시간 일찍 퇴근하고 연습하고 잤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네. 아, 이게 실제로 해보니까 어렵네요.
네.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아, 네, 네.
어렵죠? 네. 아, 저게 왜 안 될까? 이런 느낌들이 든단 말이죠.
근데 그냥 준비 시작하니까 그 안 좋았던 예시 있잖아요.
네. 네.
어제 하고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예, 되네요.
쉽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반복적으로 연습해줘. 그래서 항상 전에부터 주고받고 있었던 이야기들, 어떤 것들을 가지고 그러다가 문득 이 사람이 나한테 물어본 거예요. 어? 혹시 어제 뭐 했어요?
어제 회사 가고,
자, 자, 이 텍스트를 제가 덮어볼게요. 아, 진짜, 진짜 어제 뭐 했어요?
네. 네.
생각해서 얘기해보죠. 진짜 어제 뭐 했어요?
어, 어제 어제 회사 가고 이제 연습 시간에 제때 가려고 한 시간 일찍 퇴근하고 이제 연습하고 집에 와서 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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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랑 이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한결 편해졌죠?
네.
아까보다는.
어,
근데 이걸 통해서 뭘 알아야 되냐면 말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 그러니까 진짜 이걸 통해서 뭘 알아야 되는 거냐면 이 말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시 진짜 이걸 이해하려면은 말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 진짜 이걸 이해하려면은 이 말 구조? 이걸 파악해야 돼요. 그 진짜 이걸 이해하려면은 말 구조를 파악해야 돼요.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음,
지금 보여줬던 거를.
네.
근데 이게 거짓말 아니야. 이 순서대로 하려고 하잖아요. 절대 이걸 계속 할 수 없어요.
순서라는 게 그 텍스트 하나하나 순서인 거죠?
네. 네.
음.
이 순서대로 하려고 하면은 힘들어요. 근데 내가 진짜 하나하나씩 가져가 봐야 돼요. 어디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됐는지.
그러면 방금 이제 연속해서 다섯 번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되게 그 사이에 텀이 짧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사이에 이제 훈련이 되셔서 그 전에 상황을 끌고 와서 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야 저 새끼 저거 그냥 그냥 같은 말 반복하는 거 아니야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아예 같지는 않았는데 그 내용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똑같이 전달된 것 같습니다.
네. 그게 핵심이에요. 연기는 그거예요. 연기는 그게 핵심이에요. 그걸 하는 거예요, 사실.
네.
그걸 하는 건데 이게 자꾸 텍스트가 있다 보니 얘를 어떻게 하면 잘 소화해낼까를 하면은 이거, 이 말, 글을 어떻게 표현할지에 너무 꽂혀가지고 실제 정작 해야 되는 거를 못 해줘요.
네. 네. 음,
근데 이게 반복을 많이 하다 보면 노련해지면은 이걸 좀 더 리얼리티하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거를 잘 이해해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첫 스타트예요.
어렵네요.
네, 맞아요.
네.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걸 많이 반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러워져야 돼요. 자, 내가 이렇게 뭔가 여기서 우리가 연기하기 막 주고받고 있다가 문득 물어본 거예요, 이 사람이. 어? 근데 어제 뭐 하셨어요? 어제요? 어제 뭐 했지? 아, 어제 보자. 회사 가고? 아, 그 연습 있어가지고 한 시간 정도 일찍 퇴근을 하고 연습하고. 또 응, 잤어요.
음,
이 자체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훈련이 필요하겠죠?
음. 그러면 이게 방금 저는 진짜 제 일로 처음에 이제 생각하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선생님은 어떻게 이 말을 자연스럽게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선생님이 어제 보냈던 일상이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그럼 이거는 어떤 회사라고 하면 선생님의 다른 뭐 직장 그런 것들을 상상하거나 아니면 어, 다른 가상의 뭔가를 상상해서 한, 한 건가요?
어, 그게 어, 가상의 뭔가를 상상했다라고 표현할 수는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생각까지 하면은 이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이 타이밍에?
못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은 우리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죠. 어제 김치찌개를 먹었다고 생각을 해보죠. 김치찌개, 그죠? 맛이 어땠어요? 김치찌개?
뜨거웠어요.
맛이 어땠냐고요?
<laughs> 맛이요?
예.
어, 그냥 그랬어요.
자, 방금 왜 열쇠가 다 나왔어요. 처음에는 뭔가 내, 제가 물어봤었을 때 김치 먹었다고 해보죠. 김치찌개 먹었다고 해보자고? 약간 이렇게 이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처음에 맛이 어땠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그럴 것이라고 미루어 짐작해서 뜨거웠어요. 이런 대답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 아니, 뜨거운 그런 거 말고 <laughs> 진짜 맛이 어떠냐고요?
음,
라고 했었을 때는 내 얘기를 진짜 들었어요. 그리고 본인이 실제로 먹진 않았지만 어제 예를 들어 어제 먹진 않았지만 맛이 어땠냐고요?
음, 음,
자극을 받아들였어요. 이야기를 들었죠. 그래서 상상을 했어요. 맛이 어땠지? 그거 하나가 제대로 된 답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음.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도, 네.
근데 그게 여기 그게 뭐냐면, 자, 혹시 어, 친구들이 겪었던 썰을 저한테 푼다고 해서 이상하게 풀까요, 썰을? 본인이 겪었던 것처럼 풀지 않을까요?
아, 네.
제 친구가 이런 일이 있었대요. 군대를 갔는데 선임이 미친 또라이가 있었다. 그 선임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야, 너 그 가가지고 그 드래곤볼 좀 찾아와. 네, 잘 못 들었습니다. 어, 네가 들은 게 맞아. 가. 이건 제가 경험한 일일까요?
아니요.
네, 아니겠죠.
네.
근데 왜 이거를 경험했다든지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단순하게 자, 영화 최근에 본 것 중에 재밌었던 게 있어요?
영화, 영화, 재밌었다.
재밌었던 게 없었나요?
네, 어, 아, 최근에 봤던 그 강하늘 님이 나오셨던 제목이 삼십 일?
네. 네.
그거 괜찮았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가요?
어, 이혼 직전인 커플인데
네.
이혼 소송하던 중에 차 사고가 나서 어, 기억 상실증에 걸린 거예요. 근데 이제 서로에 대한 기억이 없는 상태에서 지내다가 이혼을 무르게 되고 이제 다시 사랑에 빠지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네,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이야기가 조금 들어가게 되죠.
네.
그리고 뭐, 저한테 이야기를 해줘야 되니까 그 얘기를 생각하게 되고, 아, 이 사람이 전혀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잘 해줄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해나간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사실 겪지 않아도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겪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근데 그 원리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 인간은 상상하는 것과 현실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네.
무슨 말이냐? 우리 잘 때 꿈꾸잖아요. 떨어지는 꿈 꾸면 어떻게 돼요? 와!
음,
난 사실 내 몸은 물리적으로 침대에 누워있는데, 와! 와!
음,
그래서 일어나서 한다는 말 뭐예요? 와, 뒤질 뻔했네 라고 얘기를 하죠. 뭘 뒤져요? 침대에 누워있었는데 사실 유희예요. 이야기고, 인간은 이야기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하는 그 예술의 궁극치가 실제로 진짜 실감나게 그때 상황을 재현하는 거죠.
음,
실감나게 표현하는 거죠. 이랬어. 막 꽉 해가지고 막 하는 거죠. 지금은 그렇게 겪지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어제 제가 냄비에 불을 이렇게 올려놓고 까먹은 거예요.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었겠죠. 그럼 그거를 이제 사실 상식선에서는 갔을 때 발견했을 때 우와 큰일 났다 하고 이거를 막 찬물에 다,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손을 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됐겠어요? 으악! 이렇게 됐겠죠. 근데 이거를 사실 이 일이 어제 있었던 일도 아닌데 됐었을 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게 놀이라는 거예요. 놀이.
놀이에요?
어떤 느낌이냐면 애기들이 소꿉장난하는 걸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네.
애기들이 진짜 있지도 않은 흙을 가지고 해가지고 자, 아 하면 먹으려고 진짜 하는 이상한 짓을 한단 말이죠.
음,
그, 그 재밌다고 지들끼리 웃어요. 관객도 됐다가 다시 또 참여해요. 자, 밥 먹어야지 하면서 하는 그 유희라는 거예요.
음,
그 속성들도 잘 이해하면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음,
어디까지나 이것도 격가지에 대한 설명드리고, 그래서 이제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훈련 방법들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열심히 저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근데 한계점이 있어요. 어떤 한계점이 있냐면, 이게 아무리 방법들을 안다고 하더라도 그 효과가 일어나요. 저 이제, 이제 제가 제일 많이 든 예시긴 한데, 수학 문제를 저도 똑같이 겪었던 건데, 수학 문제 풀 때 정답지 같은 거 보고 안 풀려서 보면은 어, 누가 봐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정답지 덮고 풀면은 <laughs> 못 푼다는 거예요, 사실.
아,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어떤 모니터링 최소한의 그런 것들에 대한 것만 좀 돼도 혼자서 훈련할 수 있는 여지들은 되게 많다라는 거죠.
음,
여러 가지.
음, 네.
근데 이 사이 과정들에 실질적으로 뭘 하는지, 근데 이게 사실 그 비트라는 개념이거든요.
네.
한 개념에서 내가 생각해서 어제 뭐 했지? 그러니까 이게 전체이자 하나이자 이게 같이 굴러가야 돼요. 전체적으로 내가 어제 뭐 했지를 떠올려서 어제 막 이렇고 저렇고, 아, 그럼 이야기 할 만하겠다라고 했었을 때 정리가 어느 정도 됐었을 때 우리는 딱 선택한다는 거죠. 아, 제가 어제 이제 회사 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일 크게 착각하는 게 뭐냐면 비트를 잘못 배우면은 어제 할 때 어제 생각하고 회사 가고 할 때 회사 간 거 생각하고 연습 시간 이야기할 때 연습 시간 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전체적으로 어제 어제 뭐 했지? 해서 정리가 돼야 돼요. 어제 뭐 대충 회사 갔다가 아 연습실 아 그랬네. 이게 어느 정도 들어와요. 전체적인 게 들어오면은 아 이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음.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하나하나가 아니고 결론을, 아,
예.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전체적인 게 있는 상태에서 한 음절 단위로 조합하면서 소통을 하는 건 맞는데 그 이 말할 때 이거 떠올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이 말할 때 이거 떠올려봐.
어,
이 연기가 되나? <laughs> 절대 안 돼요.
음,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 어제는 약간 의문스럽게 어제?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아, 이 회사 가고는 좀 회사 가기가 싫었던 걸 넣어보자. 그러면 의문스럽게 어제 회사 가고 급해. 연습 시간에 맞춰가야 되니까 연습 시간에 맞춰간다. 연습 시간에 이 뭐 이상한 연기를 하게 돼요.
아,
이 연기를 조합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제 회사 가고 연습 시간에 맞춰가려고 한 시간 일찍 지금 이렇게 연기하게 돼요.
음,
이 말이 돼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그거를 배우면 아까처럼 연기하게 돼요.
아, 네.
뭔가 변화, 어떤 여기서 있죠. 높낮이 있죠. 지금도 높낮이가 얼마나 많아요. 우리 일상에서 이야기하는 거.
음,
봐요. 지금도 얼마나 높낮이가 많아요. 우리 일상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이, 다 달라지잖아요. 원래 달라지게 돼 있어요. 제대로 말을 하게 되면.
음,
어쩔 수 없이. 안 달라지면 거짓말이고 사기라는 거죠. 그럼 내가 해야 될 거는 진짜 이 흐름들이 이 인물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전체적으로는 어제에 대한 부분들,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누구한테 한 이야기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관계에서 내가 본인이라고 입장에서 한다고 했었을 때 나한테 얘기할 때는 어, 뭐 같이 이렇게 얘기를 주고받고 있으니까 어제 뭐 했어요? 라고 했을 때 어, 어, 하나보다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잠깐 생각했다가 어, 제가 어, 어제 회사 가고 어, 연습 시간에 맞춰가려고 한 시간 일찍 퇴근하고 연습하고 잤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대상 좀 바꿔볼게요. 대상이 이 감독님한테 갑자기 얘기해요. 감독님이 갑자기 촬영 잘하다가 나한테 물어봤어요. 혹시 어제 뭐 하셨어요? 네? 혹시 뭐 보셨나? 아니 저 어제 그냥 회사 가고 뭐 연습 시간 맞춰가려고 뭐 한 시간 일찍 퇴근하고 연습하고 잤습니다. 근데 왜 그러세요? 이게 되겠죠?
음, 어,
요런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텍스트를 처음 받아들이면은 요거를 파악을 해야 돼요. 아, 누구한테 하는 말인 건지, 대상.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이 말을 하는 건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인물이 원하는 게 뭔지 지금 요 세 가지만 충분히 파악을 해줘도 된다 이거죠.
네. 음, 네. 결국 네, 기본이네요.
네.
기본, 네.
이거를 어떻게 실질적으로 이해해 나가는지는 수많은 시간들이 필요합니다.